학원이 없다. 아, 아니 너희들 여기 학교만 잘 다니면 되는데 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냐? 그리고 아저씨가 사는 외계 나라에는 영어 공부가 또 없어. 그 외계 나라에 외계 나라에서 아, 내가 가져온 책이 있는데 이 책 이름이 뭐예요? 이 책 이름이 뭐라고? 어, 이 책을 읽어주도록 하겠어요. 여기에 선생님 외계, 외계인 그 증거가 나옵니다. 아이스크림 백 개 내게 시작 저 했어요. 왜? 아이스크림 백 개 내기 시작했다고? 자, 이 책이 아빠는 릴리 때문에 펄쩍펄쩍 뛸 때가 많답니다. 릴리가 말썽꾸러기라서 그런 건 아니에요. 릴리 입에서 나오는 말 때문이지요. 릴리는 온종일 왜요라고 물었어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는 말도 그거였어요. 우리 공주님 옷 입어야지. 밥 먹을 때도 그랬지요. 달걀이 익으려면 조금 기다려야겠는걸. 슈퍼마켓에서도 그랬고요. 쓰레기 봉투 사는 것도 잊지 말아야지. 옛날 옛날 먼 옛날에 아빠가 책을 읽을 때도 그랬어요. 친절한 악어가 살았대. 릴리 이제 그만 자야지. 그리고 잠자리에 들 때도 그랬지요. 왜요 왜요 왜요. 릴리는 잠이 들 때까지 그치지 않고 물었어요. 릴리 거기 앉지 마라. 아빠는 그래도 정성껏 설명해 주었답니다. 그거야 네 바지가 젖을까봐 그러지. 그야 잔디가 흠뻑 젖었으니까. 어젯밤에 비가 왔거든. 그건 저 커다란 먹구름 때문이지 먹구름 속에는 조그만 물방울이 가득 들어있단다. 왜냐하면 음 그러니까 그건 그냥 그런 거야, 그냥 그런 거란다. 아휴. 아빠는 릴리가 왜라는 말 좀 안 했으면 좋겠구나. 네가 그러면 아빠 머리가 너무 아프거든. 아저씨 머리도 너무 아프거든. 외계인 머리도 너무 아프거든. 하지만 가끔씩 아빠도 피곤하거나 바쁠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는 짜증을 내기도 했지요. 릴리, 그건 그냥 그런 거야, 그냥 그런 거라고.
어느 금요일이었어요. 정말 이상한 일이 일어났지요. 릴리는 공원에서 모래장난을 치고 있었어요. 릴리, 조금만 더 놀고 들어가자. 집에 가서 점심 먹어야지. 아, 이제 점심 먹으러 가야 될 거 아니야. 왜냐? 오! 오! 맙소사. 갑자기 아빠는 입을 벌린 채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릴리도 하늘을 쳐다보았지요. 공원에 있는 사람들 모두 하늘을 올려다보았답니다. 릴리는 깜짝 놀라서 입이 얼어붙고 말았어요. 그렇게 어마어마한 우주선은 난생 처음 봤거든요. 큰일 났다! 우주선은 슉슉 아래로 내려오더니 모래밭 바로 옆에 착륙했어요. 모두들 이 시둥그레져서 우주선을 바라보았어요. 문이 스르르 열리더니 외계인들이 철벅철벅 걸어나왔지요. 외계인들은 몹시 험상궂어 보였어요. 대장 외계인이 쓱 앞으로 나왔어요. 이게 이게 원래 내 모습이야 이게. 지구인들아, 마음껏 떨어라. 우리는 너희 지구를 파괴로 왔다. 사람들은 덜덜 떨기 시작했어요. 딱 한 사람, 릴리만 빼고요. 왜요? 지금 웃음이 나오냐, 이 지구를 파괴한다는데. 릴리처럼 아저씨처럼 시작! 왜냐고? 그게 우리의 임무다. 보잘것없는 별을 없애버려야 우리 위대한 외계 제국의 이름이 빛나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그건 위대한 황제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그냥 우리 황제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잖아, 이 지구 꼬맹.